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받고 시작해주세요. 충성!
시끄러워 이 새끼야. 이것들이 진짜 스테레오로.
멜론빵 샀어. 멜론빵. 존나 맛있겠지? 오돌토돌한 게 맛있을 것 같아. 백이 엔인데 백이 엔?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어? 누구, 누구세요?
어.
아니 왜 버핏 왔어?
아니 배고파서. 에?
왜 왔어요? 진짜 뭐 얻어먹으러 온 거야?
예. 아 혼자만 빵 먹습니까?
뭐 같이 먹을래 그러면?
아 혼자만 빵 먹냐고요.
같이 먹을래?
아 이러면 안 되죠.
아 그냥
이거 뜯어봐 빨리. 후쿠시마
알아서 먹어.
천만 원 터졌다며. 아니 그런 게 어딨냐고. 나는 지금 땡전 한 푼 못 벌었는데.
맛있다 이거 맛있다. 맛있다 이거 맛있다. 뭐 소보로 같으면서 메론 맛이 나. 응.
저는 지네지고 황제로서 어, 자존심에 큰 기스가 나기 때문에 예, 관계자가 잡아줬습니다. 아니 뭐야. 아니 학고한테 질 수는 없잖아요. 지금 간이 학고가 지도 못하고. 그래서 좀 재미있네요 지금. 우리 계속 지고 있으면.
가자. 얘들 안녕. 히사시부리. 야 일본이다 일본. 일본 데스까? 와 개쩔어. 여기가 지금 내가 온 데가 어, 고깃집인데 와규 아셔. 와규, 와규 이쪽입니다. 이 간판이거든? 이 건물 전체가 고깃집이야. 미쳤어. 와 졸빵 난다. 자 입장해볼게. 뭐라는 거야? <laughs> 일본 이렇게. 여기에 연예인들 많이 온다고 그러더라고. 뭐 일본 스모 선수나 뭐 유도 선수 막 이런 애들 있지. 뭐 가수나 뭐 이런 아이돌 같은 애들. 사인 이런 것도 걸려있고. 음. 으흐, 어, 사람 되게 많아요 진짜. 다 칸막이가 돼 있어. 칸막이가. 어. 오와우. 오 아사. 얘들아 고기 나왔어. 고기 나왔어. 와. 이게 한 점에 삼만 원? 너 보이냐? 응. 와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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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스 와규 데스. 와우 와우. 불금이니까 어, 이렇게 한 잔 또 마셔줘야죠. 이렇게. 먹어볼게요. 아무튼 고기를 굽고 있어요. 고기. 빛깔 보소.
아, 여긴 가위 이런 게 없다. 한국이랑 달라. 가위가 없고 그냥 한 점 한 점 구워서 바로바로 먹는 건가 봐. 아무튼 먹어볼게요. 불금이니까 어, 좀 짠 한잔 하면서. 짠. 어, 乾杯乾杯いただきます.乾杯です. 여러분도 가, 乾杯です. 아, 맥주. 아. 음, おいしいおいしい. 어, 어딘지 얘기해줬지. 와규 です. 와우. 오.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いただきます. 뭐가 맛있나? 다 찍어 먹어야 돼. いただきます. 음. 어, 진짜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おいしいおいしい. 음. 乾杯. 일본 기린 맥주. 아무튼 いただきます. 우리와 같아요. 어, 비슷한 것 같아. 짠. 아니, いただきます. 어, 되게 맛있다. 여러분들 한입 하세요. 어, 방송 보고 고생하시는데 한잔 한입 하세요. 음, 잘 먹는다. いただきます. 어, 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乾杯. 너무 맛있어. 짠. 어, 아, 아, 아. 고기 한 점에 삼만 원이래. 응, 와규에 와규. 이게 뭐, 이게 냉면? 어, 이게 일본 냉면인가 봐. 어. 이거 시키니까 젓가락이 따로 나와. 보이냐? 우리 시킨 게 이거야. 여러분 이거 가격 아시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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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한 점에 이천팔백 엔이야. 후쿠오카 어, 이만 팔천 원. 봐봐, 이거 삼만 이천 원이죠. 한 점에. 이런 데입니다, 여러분들. 클래스 있게 먹어봐야죠. 어. 가자. 이게 일본 냉면. 안에 체리가 있어. 와우.
이테키마스. 일본 김치 되게 달다. 매운맛 이런 거 전혀 없는데? 고기가 최상급이야. 되게, 되게 맛있어. 이타다키마스. 되게 깔끔해. 깔끔하고 그냥 오이시 데스. 음. 어, 막 일본 막창이에요, 여러분들. 한번 먹어볼게요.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아, 여기 음식이 대체적으로 깔끔하다. 아, 일본 칵테일이래 이거. 레몬 주아이래. 한번 시음해볼게요, 시음. 이타다키마스. 되게 근데 깔끔한데 되게? 진짜 깔끔해. 여러분들 한입 하세요. 한입 하시면서 방송 보세요, 여러분들. 이타다키마스. 일단 먹어볼게요. 양념된 거. 양념된 막창이고. 어, 이게, 이게 레몬 소스인데 여기 찍어 먹으니까 되게 맛있다. 새콤달콤한데? 어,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소혀? 아, 소혀도 있어. 탄스유. 어, 소혀래요. 먹어, 보세요. 비주얼 괜찮아요. 와우. 간발에, 간발에. 어, 레몬 소스 찍어 먹는 거래. 와우.
소혀라고? 소혀요?
어, 이건 소혀.
어쩐지 부드럽더라고요.
먹어서 벌써?
응.
<laughs> 아씨. 먹는 거 존나 빨라. 여기가 최상급, 우리, 우리나라로 치면 하우, 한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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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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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인 것 같아. 진짜로. 한 점에 이 정도면, 어, 이타다키마스. 소혀 먹어볼게요. 소혀 존나 비싸다고? 먹어볼게요. 이타다키마스.
규기 씨, 어떤 시청자분이 마골갈비가 더 맛있다고 하는데, 일본 이 후보 일 후보 일갈비 어떤 소갈비가 더 맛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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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진짜 맛있어.
왜 이렇게요?
비교 안 돼, 비교 안 돼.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 진짜 비교가 안 돼. 일단 일본, 일본 음식이 대체로 깔끔하고 센 것도 없어. 진짜 되게 다 좋아하는 음식이야. 진짜 맛있어. 한 점, 한 접시가 아니고 한 점에 삼만 원이야. 한 점.
뭐, 뭐야 또? 모모가리? 아, 항아리? 어, 어, 여러분, 비주얼 한번 보여드릴게요. 항아리 갈비 나왔는데 진짜 항아리 안에 있어요, 갈비가.
이 과일 먹어도 되나요?
<clears throat> 이게, 이게 얼마예요, 그러면? 삼천이백 엔? 이, 이거 하나에? 야, 이씨. 얘들아, 들었어? 네. 이거 하나에 삼만 이천 원이래. 와. <clears throat> 와, 진짜 안에 이거 마블링 봐봐. 와, 미쳤어. 와. 와, 개쩌는데? 와. 와. 얘들 보이냐, 얘들아? 와, 개쩐다. 아, 양배추가? 어. 어, 근데 고기 질이 달라. 우리나라 거랑 다른 것 같아. 와. 이런 고기 전 세계 일본밖에 없대. 먹어볼게요. 양배추 유명한 일본 이 음식 먹어볼게요. 이타다키마스. 이박 삼 일 왔어. 이건 그냥 먹으면 되는 거야? 여러분, 이게 항아리 갈비 마지막 먹방 해볼게요. 일 분 나, 일, 일 퍼 남았어요. 이타다키마스.
쳤어.
맛있다. 가자. 얘들 안녕. 사시부리. <clears throat> 이거야. 비주얼 괜찮지? 먹어, 먹어. 응, 먹어볼게요. 와, 소, 소, 드디어 소원 성취야.
그리고
내 건 매운 라면이거든?
면이 두껍더라고. 여기는 면이 다 이렇게 생겼어. 라면도 라면도 다 다른가 보다, 면발이.
어, 맛있다. 어, 내 입맛이 딱인데? 내가 딱 좋아하는 맛이야. 아, 나 일본 음식 너무 입에 맞는 것 같아. 아. 이런 라면 이름이 엄청 매운 라멘이야, 그냥. 라면 이름이 엄청 매운 라면. 그, 음, 계란이 없구나, 여기는.
그래서 한번 해볼게.
이타다키마스.
맛있어.
아, 근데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숙주가 들어가서 너무 마음에 들어. 이타다키마스. 드디어 소원 성취야. 옆에 누군지 궁금해하지 마세요. 알 사람 알 거니까요. 그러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아, 우리나라 똑같네. 경상도 다르고 전라도 다르고. 아, 그런 느낌이구나. 음, 아, 면이 다른데 후쿠오카는 좀 면이 좀 얇고 막 이런가 봐. 만두. 속속 먹어볼게요. 이타다키마스.
맛있다.
야, 이거는
아, 튀어. 아, 나 흰색 옷이잖아. 어, 이거 그냥 엄청 매운 라멘이야. 라면 이름, 라면 이름이 엄청 매운 라멘. 이거 한 그릇에 팔천 원 정도? 어. 고기, 고기. いただきます. 라멘 먹방하고 있어요.
어, 뭐라고 썼는데? 뭐라고?
어? 와우. 어, 얘들아 이거 봐봐. 계란. 법이 메뉴 따라온 게 아니고 그냥 난입했어. 어, 일단 먹어볼게. 이거 먹, 맛있겠네. 어, 이거 계란 좀 특이하게 생겼다. 그지? 이거 참기름 뿌렸나? 색깔 자체가 뭔가 감동난 느낌이야. 일단 먹어볼게요. いただきます.
응?
어, 맛있다. 이렇게 반숙해서 라면에 이렇게. 한국으로 치면 약간 삼합 느낌. 응, 먹어볼게요. いただきます.
아, 김치, 김치, 김치가 없어가지고 힘들다. 괜찮냐? 먹을만하냐?
어, 상남, 어? 뭐라고?
먹을만하냐?
맛있는데? 상남자는 그냥 메인 메뉴 하나만 있으면 돼요. 고기랑 어, 네. 계란이랑 먹어볼게요. いただきます. 어, いただきます. 어, 우리나라 라면보다 내가 봤을 때 더 맛있어. 내가 봤을 때는 너무 맛있어. 나. 내 입에 딱이야. 하나도 안 매워. 근데 이게 좀 실망이야. 하나도 안 매워서 좀 실망이야. 일본은 빨간 걸 그냥 맵다고 하나 봐.
응.
그런 느낌이야 진짜로. 아, 여기서 더 맵기만 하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
안 짜냐?
응?
안 짜?
너무 맛있는데?
뭐.
음. おいしい하고 마이?
Just the other night, I was sitting alone, staring at the starry sky, dreaming someone would take away my worries and sadness, hold me by the hand.